지금까지 공부한 것들은 이제부터 하는 그 성숙한 삶을 살기 위한 어떤 준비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고, 우리 조금 전에 우리 김영춘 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미성숙한 면이 어떤 건가 하는 걸 깨닫는 것부터가 성숙한 쪽으로 가는 제일 그 첫 단계잖아요.
네네.
내가 미성숙화되는 걸 깨닫기조차 못하면 그걸 성숙해지려고 노력 자체를 안 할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제 김영춘 님이 굉장히 중요한 큰 발을 내디뎠다 하는 거를 우리가 다 같이 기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성숙한 삶이라는 게 뭘까 하는 거를 우리가 한번 좀 잘 이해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공부했던 미성숙한 삶이 뭘까 하는 거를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성숙한 삶에 대한 공부를 해보겠는데요. 우리 이제 그 자아가 이 가운데서 이제 우리 삶을 총 이제 진행을 해갔는데, 이 자아에게 이제 우리 여러 가지 요구가 있는데, 하나가 우리들의 현실 세계에서 여러 가지 과제를 잘 해결해 달라 하는 이런 이제 요구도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청소년쯤 되게 되면 대인관계를 우리가 잘 맺어야지 이제 그 건강한 삶을 산다는 거는 뭐 우리가 길게 얘기 안 해도 아실 거고요.
예.
그 다음에가 이제 여기 안에가 여기 이제 외부적인 우리 건데, 요 안에 내부적으로 들어오면 우리 안에는 양심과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기본적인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들이 있잖아요.
예.
우리가 이걸 이제 일반적으로는 보통 본능이다 이제 이렇게도 이제 얘기를 하는데, 요 네 가지가 이제 자아에게 내 요구를 해결해 달라 이렇게 지금 이제 이 요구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 자아가 얼마나 이게 건강하고 강하느냐는 거에 따라서 현실적으로 제일 바람직한 효율적인 방법으로 이제 문제들을 해결해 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자아가 아무리 이 강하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이 네 가지에서 오는 이 요구를 100% 완벽하게 만족시킬 수는 참 어렵겠죠.
엄청 힘들 것 같아요.
그건 뭐 예를 들면 그걸 100% 완벽하게 했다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그걸 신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사실 이제 인간으로서 그걸 가장 완벽하게 보여준 분이 이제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임과 동시에 인간이라는 거는 인간의 삶이 가장 완벽한 삶을 살 때는 어떤 모습일까 하는 걸 사실 우리한테 보여주신 게 예수님의 삶이잖아요. 이게 사실 우리가 이제 이 공부를 해보면 아시겠지만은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성숙한 삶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그분을 이렇게 잘 모아가지고 한 인간이라고 하는 걸로 종합을 해보면 딱 결론이 나오죠. 이게 이제 예수님의 삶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걸 심리학적으로 그러면 어떤 설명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건 문제인데, 우리는 그렇게 완벽하게 유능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 그 자아가 크게 현실, 대인관계, 양심, 욕구, 이 오는 데서 오는 갈등을 해결을 잘 못하죠.
네. 네.
그러면 우리가 불안해진단 말이에요.
맞아요.
두려워요.
네.
내가 해야 될 일을 잘 못했기 때문에 두렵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또 처벌받을까 봐 두렵고, 그러니까 그 두려움을 가지고 살기는 너무 힘드니까 적당하게 이제 우리가 이거를 조절을 하는데, 그 조절하는 큰 방법이 부정을 하거나 왜곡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오는 어떤 과제를 내가 너무 이 과제가 어려워서 이걸 해결을 못하겠다 그럴 때는 아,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치부를 해버린단 말이죠. 그러면 훨씬 더 내가 이제 편해지죠.
마음 편하니까. 예.
또는 이게 사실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아, 내 마음 편하려고. 예.
이렇게 이제 그 중요성을 왜곡을 한단 말이에요. 이거 별로 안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강도를 낮추거나 아니면 그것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예.
가장 대표적인 이제 우리 우화가 그 여우와 신포도 뭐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 이제 여우가 배가 고픈 여우가 포도나무 위에 이제 포도가 주렁주렁 달린 거를 따먹으려고 몇 번 시도를 했는데 이게 안 다니까 결국 못 따먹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저거는 신포도야.
아, 예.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게 다 방어 기제죠.
예.
그렇죠.
맞아.
그러면 저거는 내가 신포도니까 에이 저거 안 먹은 게 오히려 잘 됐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자기가 그 높아서 따먹지 못했다는 거에 대한 이 실패감을 이제 만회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렇죠.
합리화 같은 그런.
이런 게 다 이제 합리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왜곡, 부정 이런 걸 하면서 우리는 내가 목적을 했지만 이루지 못한 것들을 이제 오는 그 불안이라든가 이런 데서부터 이제 넘어가는데, 그게 왜곡 또는 부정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네.
이 제일 우리가 어린 단계, 제일 미성숙한 단계가 현실을 부정하는 거, 현실을 왜곡하는 거, 이걸 우리가 정신병적 방어 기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예, 기억납니다.
그러니까 현실을 완전히 왜곡을 하든가 아니면 현실의 일부를 부정을 한다면, 이러면 우리가 이분하고는 같이 사실은 같은 현실을 공유하기가 참 어렵죠.
어렵네요. 예.
그래서 이분들하고는 사실 의사소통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을 우리가 보통 이제 정신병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이분들은 조금 더 이 너무 근데 이분들은 이제 제일 자아가 약하니까 이 자아를 같이 도와줘 가지고 현실에 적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 이제 이런 노력이 필요하고요.
예.